이 뭔 개소리야!
자, 오랜만에 돌아온 제리의 버스 커스텀 도색 리뷰인데요. 예. 오늘의 소개할 버스는 바로 이 육천이 번 버스인데요. 예. 이 육천이 번 버스는 제가 까 이상하지만 제가 이렇게 꾸며봤고요. 이렇게 앞뒷문이 똑같은 그런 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육천이 번이라고 적혀있고요.
무, 무슨
여기 밑에는 전북 칠십사 일구칠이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명탐정제리 구독자 천 명 하면은 이 경기버스랑 서울버스를 한번 리뷰해 볼 테니까요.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은 버스는 앞문과 뒷문이 열리고요. 여긴 리프트가 내려가고요. 뭐 실내 조명등도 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버스 미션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이거 이거 누르면 음? 아니 버스 이거 왜 이래? 여기다 그거 좌석 그거 떠야 되는데 안, 안 떠요. 눈개개발자님, 야, 이거 좀 고쳐주세요 제발 좀. 아무튼 어, 버스 미션은 승객 삼십사 명을 수상하세요. 오케이, 알겠어. 여기 보시면은 핸들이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제가 핸들을 기본 핸들이 보기가 싫어가지고 이렇게 사이클로 바꿔놨습니다.
뭐, 무슨
돌아가는 사이클. 그럼 바로 한번 승객들을 태워보도록 하죠. 일단은 이쪽으로 와서, 오, 여기 승객 진짜 많네. 승객 여러분들 타세요. 자, 참고로 이 버스는 아, 한 번 안 탔네.
뭐요?
어, 이보시오, 왜 안 타요? 예? 타라고요. 제 버스가 얼마나 좋은, 개 좋은데요. 예?
무슨
다른 버스보다는, 다른 버스보다는 제 버스가 좋으니까 제 버스 좀 타세요. 혹시 제 채널 구독자 아니신가요? 아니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버스는 제 구독자들만 탈 수 있는 버스고요. 자, 갑시다, 여러분. 아참, 그리고 이 버스 참고로 범죄자 정상순하고 범죄자 싸순이가 탔었던 버스입니다. 예.
개소리 집어쳐!
아무튼 그런 버스고요. 여기가 신호위반 해버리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나 때문에 여기 아이고 나 때문에 여기에 사고가 발생했네. 어이구 이런. 자, 어쨌든 이 버스는 사준이랑 정상수 탔던 버스고요. 자, 두 명. 자, 제 구독자 두 명이 들어왔습니다. 아까 벨 눌렀는데 벨 누른 사람은 서울역에서 내려주도록 하죠. 여기에 정수, 왜 정상수하고 범죄자 싸순이가 탔냐면요, 얘네들이 친해가지고 버스에 올라타서 가만히 있었다가, 자, 과연
What? What the fuck?
네, 일곱 명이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 역겨운 싸순이하고 테트 정상수가 탈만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자, 다음 정류장부터 태워주고 내려드리고. 자, 네, 열네 명. 여기까지 열네 명은 내렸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천 명 될 때 경기버스 구 번, 경기버스하고 서울버스는 한번 운전해보겠다고 했잖아요. 그 버스는 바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경기버스 구 번과 서울버스 사백일 번을 비교할 겁니다. 여기서는 과연 몇 명이 내릴지. 네, 열여덟 명. 그리고 아, 택시 잠깐만. 자, 우리 육천이 번은 한강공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그 상황 진짜 실제였다면 진짜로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결국 극복을 했고요. 우리 버스는 빠르게 한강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네 명이 내렸네요. 괜찮습니다. 삼십사 명이기 뗏! 아니, 씨. 야, 전차! 아니, 좀 조심 좀 하라고, 이씨. 야! 아니, 내가 먼저 가고 있었는데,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좀 봐라. 아, 알겠어요, 손님. 전차 너 끝나고 두고 보자, 이씨. 자, 승객. 머리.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 버스는 꿈의 악마 버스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급행으로 갈 수 없고요.
뭐요?
어, 이제 그 두 명만, 어, 됐다. 상타다.
오케이.
에이, 돈 들어오는 거 좋지. 이대로 한강공원을 향해 가줍시다. 예, 이번, 아이씨. 이번 정류소는 용산역. 아, 이번 정류소가 용산역이고, 다음 정류소는 그럼 한강공원. 한강공원. 어, 승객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 버스는 잠시 후 고속도로의 올림픽대로 인가입니다. 어쨌든 고속도로에 들어설 예정이오니 앉으시거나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마지막 정류역인, 아, 마지막 정류소인 한강공원. 야! 버스가 거기 있는데 끼어들다니. 이씨. 어, 잠깐만. 그, 방금은 경적 소리도 나네? 와, 진짜 업데이트 많이 했다. 아, 나도 경적 소리도 했어. 자, 그럼 용산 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자, 내리세요. 종착이에요. 자, 다 내린다. 어이, 선, 뭐, 아니, 승객, 아니, 승객 여러분들, 승객 여러분들, 여기가 종점이라니까요. 내려주세요, 예? 내려주시라고요. 음, 안 되겠다. 그럼 바로 출발해야지. 어, 아, 잘못 봤네. 오케이, 밤주행. 우리 육천이 번 버스 아주 그냥 차고지까지 가는 버스입니다. 차고지로 가고요. 자, 타세요. 이 버스 차고지로 갑니다.
이렇게 한강공원 공원. 와, 이렇게 밤이 되니까 여기가 진짜로 진짜 아름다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What?
아니 씨, 야, 오히려 고맙다 오히려. 응? 야이씨. 아니 씨, 못 올라가잖아. 잠깐만. 바퀴를 가면은
Nope.
아, 저, 저 녀석 진짜. 이보시오 견인차 양반. 아, 고속도로 진짜 주행하고 싶었는데 정말 씨, 저, 저, 저 때문에 진짜.
태초 마을이야.
아니, 대추로 왔네요. 아무튼 여기서 하나 내려놓고.
What?
아니 왜? 아예 승객 여러분 내려드릴게요. 예? 내려드린다고요. 오, 이 버스는 뭐 역겨운 범죄자 싸순이도 탔던 그 버스인데, 역겨운 범죄자 싸순이도 탔고 탔던 버스인데. 아니 태우면 어떡해. 아, 모두들 내려요. 내려요. 더 이상 못하니까. 그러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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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간다. 응? 어디로? 바로 차고지. 아, 뭐 어쨌든 오늘 운행은 끝났고 하고 저 들어가서 이제 자야지. 아, 오늘 진짜로 힘든 하루였다. 비록 그 차 때문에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났지만 씨, 어쨌든 대처해서 거기까지. 아니야, 야, 야, 잠깐, 잠깐, 잠깐. 그래서 유턴해주고 으로 가면은, 잠깐만, 이걸 안 키는, 안 키는 거 깜빡했다. 후진, 아니 전진 하고 오늘 버스 운행 종료. 자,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육천이 번 버스를 한번 한강공원까지 운전해봤는데요. 예, 다음에는 또 어떤 버스를 운전할지 기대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자 천 명 달성 시에는 경기버스 구 번과 서울버스 사백일 번을 운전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제발 뿅.